안녕하세요. 뉴질랜드의 헬렌입니다. 여러분들 혹시 각자 롤모델 있나요? 누구누구는 나의 롤모델이야 라고 말하는 사람들 참 많으시죠? 인격적으로 성숙된 사람들을 롤모델이라고 하기도 하지만요. 내가 가고자 하는 길을 먼저 가서 성공적인 결과를 가져온 사람들에게 우리는 좋은 롤모델이라고 말을 하죠. 나도 저 사람처럼 되고 싶어. 꼭 저 사람처럼 될 거야. 아니면 내 아이는 저런 사람처럼 키워야지 등등 정말 우리는 수많은 분야에서 롤 모델을 각자 가슴에 품고 살고 있습니다. 그런데요, 저는 롤 모델이란 과연 좋은 일을 하고 선한 영향력을 미치고 훌륭한 결과를 가져온 사람들에게만 붙여지는 이름일까라는 생각을 자주 하는데요. 별 볼 일 없는 내 부모나 내 형제, 내 이웃, 심지어 많은 범죄자들, 안 좋은 행동으로 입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연예인들, 이런 모든 사람들도 롤모델 아닐까 하는 생각을 저는 참 자주 합니다. 누가 잘못한 것을 보고 나는 저렇게 하지 말아야지 하는 것도 롤모델 아닐까요? 우리는 다 이유가 있게 태어나서 내가 태어난 이유만큼 살아갑니다. 한편의 영화나 드라마를 찍는 것과 똑같죠. 좋은 주인공으로 맡을 수도 있고 악역을 하는 주인공을 맡기도 합니다. 악역을 맡았다 하더라도요, 나름대로 그 역할에 충실할 뿐입니다. 단지 이 사회는 너는 나쁜 짓을 했어 하며 벌을 줍니다. 남한테 직접적인 해를 끼치지 않는 그런 범죄의 종류에도 사람들은 잣대를 만들어 놓고 벌을 줍니다. 다른 사람에게 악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. 그렇다면요, 여러분, 훌륭한 롤모델로서 많은 사람한테 선한 영향력을 미친다 하더라도요, 좋은 쪽으로 영향을 받지 않고 시기나 질투와 음모 그런 식으로 해서 계속 그 사람을 깎아내리는 일을 한다면 그런 좋은 롤 모델도 나에겐 의미가 없는 거고요. 반대로 안 좋은 일을 통해서 또 배우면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미쳤다는 둥 썩었다는 둥 욕만 하고 되돌아서서 별반 다름없는 떳떳하지 못한 행동을 하고 다닌다면 우리에게 그런 롤 모델은 전혀 의미가 없겠죠.
유명한 많은 분들, 심지어 운동선수나 연예인들조차도 누구는 좋은 롤 모델이 될 수 있고 누구는 안 좋은 롤 모델이 될 수 있습니다. 그거를 내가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내가 달라지는 것일 뿐입니다. 다른 사람이 안 좋은 것을 내가 그대로 답습한다면 그거는 이 사회의 문제가 아니고요. 그것을 따라한 사람의 몫이죠. 저는 이 세상에 나쁜 사람은 없다고 봅니다. 내 눈앞에 보이는, 내 앞에 다가오는, 내 귀에 들리는 그 모든 사람은 전부 롤 모델일 뿐입니다. 단지 맡은 배역이 선한 역할을 하는 주인공이냐 악역이냐, 그저 자신의 인생을 불태우며 열심히 살고 있을 뿐입니다. 우리가 할 일은 그 드라마, 그 영화를 보면서 뭔가를 배운다면 이 사회는 점점 나빠지지 않겠죠. 그렇다면 지금 사회에 무리를 일으키는 행동을 하는 사람들도요, 결국은 나를 위해서 악역을 하고 있을 뿐이라는 생각 안 해보셨나요? 이렇게 하지 마. 이렇게 행동하면 나처럼 벌을 받는 거야. 이렇게 하지 마. 그러면 너는 아마 너무 힘들어질 거야. 이렇게 살지 마. 이렇게 하면 인생이 별로 재미가 없을 거야. 등등 안 좋은 역할을 하면서 우리에게 너무나 많은 메시지를 보내고 있는 사람들이 요즘은 너무 많습니다. 그럴 때마다 잣대를 대서 쟤는 어떤 애 저떤 애, 우리 그렇게 하지 말고요. 그 사람들이 나한테 보여주고자 하는 건 무언가, 과연 내 인생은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. 우리는 모든 경험을 다 하면서 성숙될 수는 없습니다. 다른 사람의 행위나 행동을 보면서 간접적인 성장을 할 수 있습니다. 결국은 다 우리는 서로가 서로에게 어떤 의미로든 롤 모델입니다. 누군가가 나의 행동을, 나의 생각을, 나의 인생을 그대로 따라하고 싶어 한다면 어떠시겠어요? 여러분들은 어떤 롤 모델로서 살고 계신가요?